네, 3번 한번 해볼게요. 새 스케치 스탠다드 단위 확인하시고, 예. 요거는 정면도죠. XY 평면 선택해 주시고, 요 원부터 먼저 그릴게요. 원 중간 내 파이가 6파이, 바깥이 R6이니까 12죠. 12 이렇게 하시고 라인을 여기서 올라갑니다. 요것의 치수는 나와 있죠. 26. 요렇게 치수 나와 있는 거는 바로바로 적용시킵니다. 적당한 각도로 ESC 키 한번 눌리고 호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 얼마냐니까 33이죠. 33 엔터. 그 다음에 접선 구속을 하나 주시고 요렇게 됐죠? 그 다음에 여기도 줄까요? 네, 됐네요. 자, 치수 들어갑니다. 치수 D키 여기서 요렇게 여기 얼마냐면 23. 그 다음에 여기서 요게 43이죠. 그죠? 43 됐네요. 그 다음에 X 잘라내기 필요 없는 건 없애주고 다시 선을 구속이 안 되는 곳을 찾아갖고 이렇게 꺼 적당히 일단 ESC 키 치수 한번 하시고 호를 여기서 이것도 적당히 호 여기서 이렇게 적당히 됐죠? 그 다음 동심원을 요거와 요것을 동심원을 줍니다. 됐죠? 그 다음 D키 요거와 요거는 얼마죠? 5죠. 됐고, 여기 보시면은 요거와 요거와 요것의 중심이 19거든요. 그래서 요거와 요거는 19 됐죠? 됐네. 다 됐네요. 돌출 들어갑니다. E키. 자, 양쪽으로 16이죠. 16. 요거와 요거 추가 돌출 양쪽으로 8입니다. 8은 빼는 거죠. 네, 요 부분을 빼줍니다. 확인 다 됐네요. 요 보시면은 예, 잘 나왔습니다. 여기 각인 들어갈게요. 우측 버튼 새 스케치죠. 텍스트 아무 때나 찍으세요. 예, 요것도 7로 할게요. 크기는 03 확인. ES Escape 한번 눌리고 적당한 위치로 잡고 돌출 들어갈게요. E 키 반대로 1만큼 빼기 요거 됐죠? 예, 컨트롤 S.
자, 밖으로 나와서 폴더를 03으로 하나 만들고 엔터. 예, 03-1번 저장했습니다. 새 스케치 스탠다드 작성. 이것도 보니까 정면도 XY 평면, 그죠? 자, 원부터 먼저 그립니다. A는 6에서 움직여주니까 5죠? 5가 돼야 되겠죠? 5 엔터. 그 다음에 10이네요. 10 엔터. 자, 라인 여기서 쭉 나갑니다. 치수 나와 있죠? 15라고 나와 있습니다. 15 만나는 점까지 요렇게 됐죠? 접선 한번 줘볼까요? 요렇게 됐네요. 이거는 수평 하나 주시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라인이 4가 여기 4 엔터. 여기서 마우스 왼쪽 버튼 눌리면서 쭉 이렇게 밀면 호가 하나 그려지죠. 놓고 이렇게 갑니다. 됐죠? T키 여기 4입니다. 4 됐네. 중심 맞춰주고 요거와 요거, 그죠? 자, 필요 없는 거 X키 요거 잘라내기. 그러면은 다 됐죠? 됐네요. 돌출 들어갑니다. E키 16이네요. 양쪽으로 16, 요 놈은 16, 그 다음 추가 돌출 양쪽으로 B는 8에서 움직여야 되니까 7이 되죠. 7. 추가 돌출 양쪽으로 6이네요. 6, 6. 요렇게. 네, 이쁘게 나왔네요. 하게 됐죠? 컨트롤 S 03-2번 엔터. 자, 조립 들어갈게요. 조립도 스탠다드 찍고 단위 확인하고 작성 배치 3번이죠. 두 개 다 잡고 열기 엔터. 그 다음에 Escape ESC 한번 눌러주고요. 이것도 삽입을 할게요. 구속 삽입. 요 끝하고 요 끝만 맞추면 되잖아요. 요거하고 요렇게. 그 다음에 요 정렬을 한번 눌러줍니다. 이렇게 하면은 정렬이 되죠. 확인. 보시면은 요렇게. 그리고 요 모양이 조립도하고 일치하잖아요. 그래서 요거를 저장을 해 주셔야 됩니다. 그 전에 확인해 봅시다. 잘 나왔어요. 예. 요 모양, 요걸 움직이기가 출력하기 위해서 움직이는 거는 절대 스텝으로 저장하시면 안 됩니다. 심사하는 거는 스텝이거든요. 감점됩니다. 그래서 컨트롤 S 저장, 03번 조립, 그다음 파일 다른 이름으로 스텝 파일, 요 스텝 파일 저장 03번 해주고, 그 다음에 이제 출력하기 위해서 STL 파일을 자기 마음대로 변형시켜줘도 관계없습니다. 요걸 요렇게 올려볼까요? 네. 이런 식으로. 요거 뭐 이거를 정확하게 뭐 직선 맞추고 할 필요 없습니다. 출력할 때 유리한 쪽으로만 잡아주면 됩니다. 이것까지 구속 줄 필요 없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뭐 한 요 정도면 되겠죠. 이렇게 해도 요까지 60도 각도까지는 관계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슬라이스 하시면 되겠습니다. 요 놈을 STL 파일로 저장할 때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 <clears throat> 할 때 옵션이 가장 중요하죠. 단위 확인하시고 해상도 높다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. 확인 저장해주고 그 STL 파일을 slicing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3번은 여기까지 할게요. 여기까지.